네.
무슨 짓이에요 지금?
네. 안녕하십니까, S양.
안녕 못해요.
네. 원래 오늘 제가 리뷰를 할 게 이게 아니었는데 챙겨놓은 스타킹을 안 갖고 와가지고
스타킹을 촬영하기 위해 나오신 분이 스타킹을 안 가져오셨대요.
요 근처에 있는 뭐 마트 이런 데서 지금 급조해가지고 온 거예요. 급조 스타킹 일 부, 이 부 두 개로 나눠서 가겠습니다. 요, 요것도 제가 이제 급조해가지고 사온 건데 요거는 이마트에서 산 거고 요거는 근처에 예, 슈퍼, 동네 슈퍼, 껌스, 살스, 동네 마트에서 사온.
응. 슈퍼. 네. 어우, 언니 되게.
패키지도 그렇고 출시, 출시된 지 상당히 오래된 것 같이 보인, 보이는 스타킹 월드에서 나온 동네 슈퍼 스타킹.
음. 음, 맞아. 슈퍼 스타킹.
어, 슈퍼 스타킹 이러니까 무슨 뭐 아이돌 이름 같아. 슈퍼 스타킹.
어, 아우, 얇네요.
<laughs> 네, 어쨌든 이거 저 동네 슈퍼에서 파는 거니까 뭐 이것도 나름 리뷰해볼 만해요. 왜냐면 동네에서 막 팔 수, 파는 스타킹이니까 많이들 사시는 스타킹이라서 어찌 보면 더 현실, 현실적인.
음. 잘했어요.
그래서 아무튼 요거 스타킹 월드인데 made in Korea.
Made in Korea.
예, 심지어 보면 스타킹 점 씨오 점 케이알. 근데 사이트 이름은 진짜 좋다.
음, 그러네.
네, 스타킹 점 씨오 점 케이알.
어, 진짜.
고유명사인데 완전 스타킹. 이 사진 보신 에스엠들 좀 있을 것 같은데. S군의 정신머리 없는 정신으로 인해 급조한 스타킹. 오늘은 급조한 스타킹 리뷰로 가겠습니다.
네.
진짜 동네 마트에서 막 사온 스타킹이에요.
막사, 막사, 막사.
스타킹 월드에서 나온 네, 껌스.
음.
사실 얼마나 우리가 이걸 특별한 스타킹을 준비한 것도 아니고 급조를 한 거기 때문에 특별한 거를 원하진 않지만, 네.
그렇죠. 맞아. 음.
아, 그래도 뭐 영상에서 봤을 때는 일단
음.
근데 우리 S양 운동화는 좀 세탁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음. 아, 왜 그래?
<laughs> 껌스!
점스.
껌스에 네, 다른 거를 하려고 이미 다 준비를 해왔는데,
해, 해 놨는데, 해 왔는데 아니고.
어, 해놨는데,
음. 안 가져왔으니까 해 놨는데.
아니 해왔는지 해놨는지 그런 거 따지지 말고.
아, 따질 거예요.
알았어요. 진짜 오늘 이 스타킹 리뷰는 네, 계획에도 없던.
음. 그러니까.
근데 내가 이 패키지를 다시 보니까 제조 연월이 이천십육 년 사월 제조야.
응. 응. 완전 사갔어요. 그 정도면.
정확히, 그러니까 정확히 지금 촬영 시점 칠 년 전이야 무려. 패키지 자체가 조금 올드하게 생겼어요. 모델도 그렇고 모델분한테 너무 죄송하지만.
음, 칠 년이 됐는데 종이가 안 바랬다는 게 참 신기하네.
그래서 아무튼 S양이 좋아할 만한 이제 색깔은 당연히 마트에서 파는 게 뭐 거기서 거기니까. 동네 마트에서 샀는데 이거 이천오백 원을 어쨌든 주고 샀거든요.
응.
자, 과연 이 스타킹은 얼만큼 괜찮은지 제가 또 한번 괜찮지는 괜찮지는까지 나왔고,
괜찮지는 않... 어차피 일회용이니까.
일회용, 아, 요런 건 또 일회용으로 가는 거야 또?
좀 마음에 일회용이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마트에서 파는 거 일단.
아, 또 이제 이게 이제 소비자 입장이지.
그죠?
소비자 입장에서는 그냥 슈퍼나 이런 데서 사는 거는 그냥 급할 때 막 사서 그냥 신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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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요게, 어? 잠깐만, 이거 제조 연월이 이천십육 년 사월이란 말이에요?
응,
오늘 촬영 날짜 기준 무려 칠 년 전 건데, 그러니까 이 제품 자체가 칠 년이 된 건지 그거 같진 않은데 내가 만져보니까.
응. 음, 그런가?
아, 근데 그렇다고 해서 스타킹이 뭐 그렇게 빨리 삭거나 이제 이런 거는 아닌데, 작업하는 공간에도 진짜 오래된 스타킹이 좀 몇 개 있거든요.
음,
근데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스타킹이 이렇게 쉽게 망가지지는 않는데 탄성은 나쁘지는 않은 것 같고 괜찮은데?
음.
뭐 이 정도면은, 음,
그냥 뭐 무난하네.
네. 이 정도면은 썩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이, 이천오백 원이라.
나쁘진 않, 않아요. 아, 물가도 올라가지고 또.
제조 연월도 오래됐는데 스타킹 월드에서 나온 동네 마트에서 파는 요런 거는 이 끝, 끝에 제조 편직 상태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이 토 부분이 우리가 흔히 보는 이제 그런 이 짙은 부분, 예, 가장 기본적인 스타일이죠.
응? 응, 응, 응. 근데 내가 검정색보다 살색이 더 좋은, 좋은 이유는 지금 신자마자 여기 다 이렇게 나가 있잖아요.
스크래치 요런 부분들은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 근데 요거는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 이렇게 약간 올이 조금 풀렸거든요, 살짝.
응, 응.
요거를 이렇게 양쪽으로 손으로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살짝씩 당기면 여기 풀리기는 해요.
그래요?
예, 근데 잘못하면 이제 그게 실밥이 뜯어져 나와 있는 거면은 잘못하면 쫙 올이 나갈 수가 있고,
안 되는데?
그러니까 옆으로 당겨야 돼, 요런 거는. 이게 벌써 여기 찝혔잖아. 요, 요렇게 실밥이 나온 거는 금방 망가져, 잘못하면. 조심하셔야 돼요, 그런 거는.
으이씨.
으씨 나왔어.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됐어.
네, 으씨 나왔어.
안 돼요? 옆으로 해줘. 이렇게?
그죠, 그죠, 그죠. 그렇게 해야지 실밥이 조금 풀려요. 근데 너무 세게 하면은 좀 찢어질 수가 있으니까.
응. 이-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예전에 출시된 스타킹들은 요즘은 조금 덜한데, 예전에 나온 스타킹들이 저렇게 조금 원단이 성김이 좀 있어요.
응.
좀 원단이 좀 늘어지고 이제 이런 게 있는데, 근데 괜찮은 것 같은데 옛날 스타킹 치고는
음. 음.
근데 오늘 S양께서 조금 열심히 일하셔가지고 다리가 좀 부으셨다고 합니다.
응. 안 부었다며 언제는.
<laughs> 아니, 본인이 부었다며 다리가.
아, 그쵸. 바로 지금 다리요.
네.
<gasps> 엄마, 안 잡혀 어떡해?
<clears throat> 헐.
헐, 진짜 많이 부었다. 간신히 잡히네. <gasps>
자랑하는 거지.
뭐를?
음, 자랑하는 거지.
왜?
날씬하다고 자랑하는 거야, 이런 거.
이게 날씬한 거예요? 엄청 뚱뚱한 건데?
삼 년 전하고 지금 거를 비교하고.
지금 이, 이렇게 되거든요, 지금은. 내 손 찍고 있어요?
네, 이, 아니 일부러 지금 피하고 있어요.
아니, 내 손 찍어주려고. 지금 요런데 옛날에는 이 정도 두께 됐었거든요.
손 치우라고, 스타킹 찍게.
에이씨, 때릴 거야, 진짜.
<laughs> 네.
맞아야 될 사람 누구예요, 지금?
동네 마트에서 제가 급조해온 스타킹이었습니다.
응.
스타킹 월드에서 나온.
냠.
네, 뭐 제가 봤을 때는 음, 그냥 급하게 신을 땐 딱 좋은 것 같아요.
응.
요즘처럼 이제 고물가 시대에 이천오백 원이면은 나쁘진 않거든요.
맞아. 날씨도 딱.
뭐 요새 또 검스 신으신 분들이 조금 눈에 많이 띄긴 하더라고요.
음.
괜찮은 것 같습니다.
<laughs> 왜 이렇게 앞으로 가 있어?
네, 일 부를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넵.
네, 에스님들 자, 그럼 다음 이 부, 이 부 또 기대해 주시고요.
이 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려요.